이병철 회장님 명언 모음. 삼성그룹 창업자 호암 이병철 회장님은 정말 많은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작고하신 지 수십 년이 지났지만 그 말씀은 여전히 살아서 큰 울림을 줍니다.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후 인생을 위한 이병철 회장님의 명언을 소개합니다. 천천히 음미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값진 곳에 돈을 써라. 돈도 신이 나면 떼지어 몰려온다. 검약에 앞장서라. 약 중에 제일 좋은 약은 검약이다. 기도하고 행동하라. 기도와 행동은 앞바퀴와 뒷바퀴다. 기쁨 넘치는 노래를 불러라. 그 소리를 듣고 사방팔방에서 몰려든다. 기회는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간다. 순발력을 키워라. 깨진 독에 물 붓지 마라. 새는 구멍을 막은 다음 물을 부어라. 남의 잘됨을 축복하라. 그 축복이 메아리처럼 나를 향해 돌아온다. 노년의 자유는 젊은 시절의 성실함에서 비롯된다. 노년의 풍요는 젊은 시절의 현명한 선택에서 온다. 노년의 행복은 젊은 시절의 노력에서 온다. 노후는 인생의 황금기다. 젊을 때부터 이 시기를 위해 투자하라. 노후를 걱정하기보다는 현재에 최선을 다하라. 노후를 위한 저축은 젊었을 때부터 시작하라. 노후를 위한 최고의 투자는 건강과 지식이다. 노후를 위한 투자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 대한 투자다. 노후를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젊어서부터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다. 노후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열심히 살아라. 노후의 행복은 젊은 날의 지혜로운 결정에서 비롯된다. 느낌을 소중히 하라. 느낌은 신의 목소리다. 더운 밥 찬밥 가리지 말라. 찬밥도 뱃속에 들어가면 더운 밥 된다. 돈 많은 사람을 부러워 말라. 그가 사는 법을 배우도록 하라. 돈 벌려고 애쓰지 말라. 돈을 사랑하기 위해 애를 써라. 돈과 대화를 나눠라. 돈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돈에 낙서하지 말라. 당신의 얼굴에 문신하면 어떻겠나를 생각하라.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돈 앞에서 진실하라.
돈은 당신의 가치를 나타내지 않는다. 당신이 돈에 어떤 가치를 부여하느냐가 중요하다. 돈은 당신의 꿈을 이루는 도구일 뿐이다. 그 꿈을 잃지 말라. 돈은 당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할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돈은 도구일 뿐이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하다. 돈은 돈을 좋아한다. 생기는 즉시 은행에 입금시켜라. 돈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다. 그것을 착각하지 말라. 돈은 목표가 아니라 결과물이다. 과정에 집중하라. 돈은 벌되 욕심내지 말고 쓰되 아끼며 써라. 돈은 보물이다. 조심조심 다루어라. 돈은 쓰는 것보다 버는 것이 더 어렵다. 돈은 잠자는 사이에 쉬지 않고 새끼친다. 기뻐하라. 돈은 좋은 하인이지만 나쁜 주인이다. 주도권을 잃지 말라. 돈을 값진 곳에 써라. 돈도 자신의 명예를 소중히 한다. 돈을 내 맘대로 쓰지 말라. 돈에게 물어보고 사용하라. 돈을 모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돈을 현명하게 쓰는 것이다. 돈을 모을 때는 욕심을 내고 쓸 때는 절제하라. 돈을 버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돈을 잃는 데는 순식간이다. 돈을 벌 때는 겸손하고 쓸 때는 당당하고 신중하라. 돈을 벌 때는 머리를 쓰고 쓸 때는 지혜를 써라. 돈을 벌기 위해 건강을 잃지 말라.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손실이다. 돈을 벌려고 하지 말고 가치를 창출하려고 노력하라. 돈을 애인처럼 사랑하라. 사랑은 기적을 보여준다. 돈을 편하게 하라. 아무데나 구겨 넣으면 돈도 비명을 지른다. 돈의 가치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 돈의 노예로 살지 말라. 돈의 주인으로 기쁘게 살아가라. 돈이 가는 길이 따로 있다. 그 길목을 지키며 미소를 지어라. 돌다리만 두드리지 마라. 그 사이에 남들은 결승점에 가 있다. 들어온 떡만 먹으려 말라. 떡이 없으면 나가서 떡을 만들라. 마음의 무게를 가볍게 하라. 마음이 무거우면 세상이 무겁다. 마음이 가난하면 가난을 못 벗는다. 마음의 풍요를 심어라.
말이 씨앗이다. 좋은 종자를 골라서 심어라. 본전 생각을 하지 말라. 손해가 이익을 끌고 온다. 부는 기회다. 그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부는 책임감과 함께 온다. 그 책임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부를 쌓는 것보다 덕을 쌓는 것이 더 중요하다. 부의 진정한 가치는 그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있다. 부자 옆에 줄을 서라. 산삼밭에 가야 산삼을 캘 수 있다. 부자처럼 생각하고 부자처럼 행동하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자가 되어 있다. 부자가 되는 것보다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부자가 되는 것은 어렵지 않다. 어려운 것은 부자로 사는 것이다. 부지런하라. 부지런은 절반의 복을 보장한다. 불경기에도 돈은 살아서 숨 쉰다. 돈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사업은 백 년 앞을 내다보고 해야 한다. 사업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다. 사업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위해 하는 것이다. 샘물은 퍼낼수록 맑은 물이 솟아난다. 아낌없이 베풀어라. 서두르지 말라. 급히 먹은 밥에 체하기 마련이다. 세상에 우연은 없다. 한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하라. 써야 할 곳, 안 써도 좋을 곳을 분간하라. 판단이 흐리면 낭패가 따른다. 씨돈은 쓰지 말고 아껴둬라. 씨돈은 새끼를 치는 종자돈이다. 안달하지 말라. 돈은 안달하는 사람을 증오한다. 여자와 개와 돈은 같다. 쫓아가면 도망가고 기다리면 쫓아온다. 요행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요행은 불행의 안내자다. 은퇴 후의 삶도 도전과 성장의 기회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 은퇴 후의 삶은 당신이 만들어간다. 오늘부터 그 그림을 그려라. 은퇴 후의 삶은 제이의 청춘이다. 그에 걸맞은 꿈을 가져라. 은퇴 후의 삶을 위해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라.
은퇴 후의 삶을 위해 오늘 한 걸음 더 나아가라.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그에 맞는 준비를 하라. 은퇴는 새로운 시작이다. 그 시작을 위해 오늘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인색하지 말라. 인색한 사람에게는 돈도 야박하게 대한다. 인생의 황금기는 육십 세 이후다. 그때를 위해 준비하라. 인생의 황금기를 위해 평생 공부하고 준비하라. 있을 때는 겸손하라. 그러나 없을 때는 당당하라. 자꾸 막히는 것은 우선 멈춤 신호다. 멈춘 다음 정비하고 출발하라. 자신감을 높여라. 기가 살아야 운이 산다. 자신의 영혼을 위해 투자하라. 투명한 영혼은 천년 앞을 내다본다. 작은 것 탐내다가 큰 것을 잃는다. 무엇이 큰 것인가를 판단하라. 장사꾼이 되지 말라. 경영자가 되면 보이는 것이 다르다. 재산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다. 그 수단을 잘 활용하라. 재산을 지키는 것은 모으는 것보다 어렵다. 항상 경계하라. 재정적 독립은 진정한 자유의 시작이다. 그 자유를 위해 노력하라. 재정적 안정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온다. 그 평화를 위해 노력하라. 적극적인 언어를 사용하라. 부정적인 언어는 복 나가는 언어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라. 희망만이 희망을 싹 틔운다. 좋은 만남이 좋은 운을 만든다. 좋은 인연을 소중히 하라. 지갑은 돈이 사는 아파트다. 나의 돈을 좋은 아파트에 입주시켜라. 티끌 모아 태산이 된다. 작은 돈에도 감사하라. 평생 배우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 그래야 노후에도 활력이 있다. 항상 기뻐하라. 그래야 기뻐할 일들이 줄줄이 따라온다. 헌돈은 새 돈으로 바꿔 사용하라. 새 돈은 충성심을 보여준다. 효도하고 또 효도하라. 그래야 하늘과 조상이 협조한다. 힘들어도 웃어라. 절대자도 웃는 사람을 좋아한다.
좋은 영상이라 생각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